시월 오일 개최된 구로구 대표문화축제 이천십팔 구로 G페스티벌이 화려한 막을 내렸습니다. 구로구에서 하천변을 따라 대규모의 꽃길을 조성했습니다. 책 읽는 구로, 꿈꾸는 구민, 구로구에서 이천십팔 구로 책축제를 개최합니다. 구로구에서 이천십팔 년 가을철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방북 취재기를 담아낸 인문학 특강 평화통일 강연회가 꿈나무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매거진입니다. 가을의 시작을 특별하게 반겨준 이천십팔 구로 G페스티벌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또한 아시아 각국의 문화가 한자리에 모이며 화합의 장을 이뤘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시월 오일 개최된 구로구 대표문화축제 이천십팔 구로 G페스티벌이 화려한 막을 내렸습니다. 안양천 행사장과 신도림역을 비롯해 구로구 곳곳에서 삼 일간 열린 이번 축제에서는 구로구의 전통 있는 지역축제인 점프구로와 국내 최대의 아시아 문화축제가 공존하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첫날은 구민의 날, 둘째 날은 아시아의 날, 축제의 마지막 날은 화합의 날로 선정하며 풍성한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 등을 제공했습니다. 축제의 첫날에는 쥐밸리 넥타이 마라톤 대회, 구로구민상 수상식이 포함된 개막식 등이 열려 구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더불어 이번 축제는 해외 도시 초청 공연단의 색다른 무대부터 아시아의 다양한 음식, 풍물 등 다채로운 지구촌 문화들이 한자리에 모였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축제의 마지막 날에는 화려한 불꽃놀이로 대미를 장식해 참여한 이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어느덧 산책하기 좋은 계절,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구로구에서 구민들의 산책로가 돼줄 꽃길 조성에 나섰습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로구에서 하천변을 따라 대규모의 꽃길을 조성했습니다. 구로구는 하천변을 이용하는 구민들이 가을철 정취를 만끽할 수 있도록 칠월 초부터 한 달간 파종을 완료했고 조만간 모두 만개할 걸로 예상되는데요. 안양천, 도림천, 목감천으로 이어지는 길을 따라 관내 최대 규모로 꽃길을 조성했습니다.
안양천은 구일역 하단 및 구일역과 양천구의 경계에 혼합 코스모스를 심었고 고척교 부근 이 개소에는 백일홍, 메밀 등을 심었는데요. 안양천 고척교에서 신정교 사이에 조성된 걷고 싶은 길에는 황화 코스모스 등을 심어 만개 후엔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관내 하천변을 수목원 수준의 자연 휴식 공간으로 만드는 사업 추진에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책 읽는 구로, 꿈꾸는 구민. 구로구에서 이천십팔 구로 책축제를 개최합니다. 책 읽는 구로 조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열리고 있는 구로 책축제가 올해도 풍성한 행사들로 구민들 곁을 찾아올 예정인데요. 꿈이라는 주제로 개최되는 이번 축제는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되며 공공도서관, 관내 독서 동아리 등 많은 이들이 함께 참여해 자리를 빛낼 계획입니다. 축제는 구민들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부터 체험 및 전시 부스까지 알찬 구성으로 운영될 계획이니 구로 책축제만의 특별한 매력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이천십팔 년 가을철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광견병은 사람이 감염된 개에게 물렸을 때 전염이 되기 때문에 우리 구에서 예방접종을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생후 삼 개월 이상의 모든 개와 고양이를 대상으로 접종이 진행될 계획입니다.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접종은 조기에 약품이 소진될 수 있으니 사전에 동물병원의 잔여 물량을 확인 후 방문 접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추세영입니다. 평화통일 강연회가 꿈나무 극장에서 열렸습니다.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 직장인 및 구로 주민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강연은 구월 십삼일에 이어 두 번째로 열렸는데요. 시월 이일 열린 인문학 특강에서는 평양의 시간은 서울의 시간과 함께 흐른다의 저자인 언론인 진천규 씨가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강의에서는 방북 취재기, 어서와 평양은 처음이지를 주제로 이어갔는데요. 한국인으로 유일하게 단독 방북 취재에 성공한 진천규 씨는 특강을 통해 자신이 방북할 때 남겼던 취재 내용들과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사진들을 공유하며 이야기를 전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두 시간여 동안 이어진 강연에 참석한 구민들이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녀교육 길라잡이 학부모 교실을 안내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구로구 관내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부모와 자녀에 관한 주제로 구성돼 운영될 계획입니다. 신청은 구로구 평생학습관 홈페이지로 인터넷 접수하시거나 구로구청 교육지원과로 방문 및 전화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교육지원과 팔육공 이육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 아카데미 수강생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구로구에 거주하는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교육은 아름다운 인생을 위한 웰다잉 심리 입문 과정을 다룬 내용으로 이어질 계획입니다. 신청은 시월 십구일까지 방문 접수 및 전화 접수로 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어르신 청소년과 팔육공 이팔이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일자리 카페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청년층이 겪고 있는 취업난에 효과적인 도움을 주고자 열리고 있는데요. 스피치 및 면접 컨설팅 등 다양한 수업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청은 서울 일자리 포털 홈페이지에서 인터넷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일자리 지원과 팔육공 이공팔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